바르게 하는 것, 제대로 아는 것이란 무엇일까요? 눈으로 읽고 귀로 들은 걸 머리로 기억해내는 것보다 반복적으로 체득한 걸 몸이 기억해내는 게 더 효과적일 때가 있습니다. 사람의 생명이 총각을 다투는 위급 상황이라면 어떨까요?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심정지. 심폐소생술에 대해 바르게 또 제대로 한다면 나는 당신을, 당신은 나를, 우리는 서로를 지키는 영웅이 됩니다. 일 인용 씨피알 시뮬레이터 키오스크 후! 심정지 환자를 살릴 수 있는 사 분, 그 골든타임을 위한 심폐소생술 훈련 시뮬레이터입니다. 아이오티 및 빅데이터 기반의 훈련 컨텐츠로 학습의 효율성을 극대화한 후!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살펴볼까요? 먼저 터치 모니터를 통해 체험하고자 하는 훈련의 종류를 선택합니다. 체험 전 선택한 훈련에 대한 튜토리얼 영상을 시청한 뒤 후키트로 직접 실습을 진행합니다. 모니터 화면의 가이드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체험을 하는 동안 심폐소생술에 대해 자연스럽게 익히고 학습하게 됩니다. 훈련 후에는 체험자가 제대로 심폐소생술을 시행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인체 모형에 탑재된 센서가 다양한 정보를 정밀하게 감지해 평가 점수로 데이터화하여 제공합니다. 심폐소생술 외의 안전체험 역시 가능합니다. 특히 대형 건물 화재나 지진과 같이 실제 환경 구현이 어려운 재해 상황은 실감형 브이알 컨텐츠를 통해 높은 현장감 속에서 그 대응 방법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설치 장소에 구애받지 않아 어디서든 체험 안전교육이 가능하다는 점도 후의 큰 장점입니다. 언제 어디서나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는 위급 상황. 일 인용 씨피알 훈련 시뮬레이터 후가 우리에게 꼭 필요한 이유입니다.